다락방 전도운동에 대한 20년 넘게 지속된 이단 시비가 일단락됐습니다.
본 이단 사이비 대책위는 이단 사이비 대책위 전문위원 연구 검증 결과와 공개 청문회를 거쳐 심의한 결과 이단성이 없음을 보고합니다.
rutc 시대 전도자의 삶 체험의 해가 원단 메시지와 함께 시작됐습니다. 세계복음화 전도협회장 류광수 목사는 원단 메시지 세 강의를 통해 올해는 언약 체험과 요단 체험, 여리고 체험을 꼭 하도록 강조했습니다. 개혁총회 신년 하례 예배가 오는 7일 오전 11시에 예원교회 갈릴리홀에서 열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는 지난 3일 정기총회에 앞서 오전 8시부터 긴급 임원회의를 열고 다락방 전도운동의 신학사상에 전혀 이단성이 없다는 이대위의 보고를 접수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를 만나보니 지금까지 우리가 한 것하고 너무나 거리가 멀었어요. 그러나 이분은 지금 보니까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단성을 한 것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내용을 저는 조사처리위원회와 그리고 신학전문위원회 박사들로 구성된 신학전문위원회 것을 받아서 최종적으로 지난주에 결정을 했습니다. 자, 본 이단 사이비 대책위는 이단 사이비 대책위 전문위원 연구 검증 결과와 공개 청문회를 거쳐 심의한 결과 이단성이 없음을 보고합니다.
이대위의 결과 보고서는 오는 15일 한기총 실행위원회에 보고되며 결의를 거쳐 최종 절차를 마무리합니다. 이로써 지난 20년간 지속된 다락방 전도운동에 관한 이단 시비가 완전히 종결됩니다. 한기총 임원회는 지난 9월 예장개혁교단으로부터 다락방 신학검증에 대한 재심 요청을 받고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에 심의를 위임했습니다. 이대위는 신학박사 11명으로 전문위원회를 구성하고 류광수 목사와 세 차례 면담하고 저서, 설교집, 각종 자료를 수집해 조사하는 등 철저한 조사를 거쳐 이단성이 없다는 최종 결과를 임원회에 보고했습니다. 특히 지난달 28일은 이대위 위원과 전문위원 21명, 각종 교계기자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개 청문회를 열어 10개 부문 37개 항목으로 이대위 위원들이 묻고 류 목사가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문회 이후엔 이대위 전문위원 5인으로 구성된 소위원회가 최종 보고서를 만들어 이대위에 상정했고, 이대위는 다락방 전도운동에 전혀 이단성이 없다는 결론을 내 이를 총회에 보고 지난 3일 정기총회에서 이를 채택했습니다. rutc 방송국은 28일 청문회 녹화 영상을 지난 3일 세 차례 방영했으며 VOD와 녹취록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원단 메시지를 통해 2013년 방향이 선포됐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2013년엔 가나안 정복에 앞서 체험한 언약 체험, 요단 체험, 여리고 체험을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지금 가나안 땅 굉장히 큰 성을 눈앞에 놓고는 여호수아 보고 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일을 여러분이 당하면 어떻게 합니까? 계산할 겁니다. 요게 신앙생활의 실패 원인입니다. 여기에 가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손해 봐도 가야 됩니다. 만약에 죽어도 가야 됩니다. 가서 성공해도 좋고 안 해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믿음을 갖고 있어야 언약이 뭔가가 보이는 거예요.
류 목사는 인생의 근본 문제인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나의 메시지로 갖는 것이 언약 체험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정복에 앞서 요단강을 건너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것처럼 삼오늘과 함께 정시, 무시, 24시로 편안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나의 기도를 찾으라고 말했습니다. 또 여리고는 멸망 직전에 있는 우상화된 큰 성읍이라고 정의하며 우리 현장이 이 여리고와 같음을 보는 눈이 열릴 때 제대로 된 응답을 받는다고 역설했습니다. 이날 원단 예배는 국내 만여 곳과 세계 241개 지역에서 고화질 생방송으로 함께 드려졌습니다.
개혁총회 신년 할애 예배가 오는 7일 오전 11시 예원교회 갈릴리홀에서 열립니다. 이날 예배는 총회장 정학채 목사가 설교하고 한기총 대표회장 홍재철 목사와 증경총회장 정은주, 김동건, 최정웅, 서금석, 최송영 목사가 축사합니다. 또 유광수 목사와 전 개신대학원 대학교 총장 나용화 목사, 직전 총회장 조경삼 목사가 격려사를, 개신대학원 대학교 이사장 조경대 목사가 축도합니다.
2013년 구역공과가 발행됐습니다.
2013년 그 구역 공간은 초창기 때 제가 구역에서 다락방 운동을 펼쳐나갔던 거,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중직자분들이 한 명도 빠지지 말고 내년에는 구역 공과 강의에 꼭 참여하셔서 내가 어디가 지금 비었는지를 확인하는 이런 중요한 시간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번 구역공과는 복음, 전도, 교회, 섬김을 주제로 구역 현장과 목회의 실제 내용을 성경적으로 엮었으며 전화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RU 서울분교가 2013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기독교 상담학과 복지선교학 과정을 모집하며 이수자는 상담사 자격증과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오는 2월 16일까지 예원교회 교육관 6층 사무실에서 접수받습니다. 렘넌트 신학훈련원이 2013학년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연구원과 신학부, 신학 2부 등 3개 분야에서 모집하며 오는 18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원서를 접수받습니다. 제25차 자폐치유 캠프가 기도치유를 주제로 오는 29일부터 2박 3일간 렘넌트 신학훈련원에서 열립니다. 윤성주 목사, 양순선 목사, 박우영 사모의 강의가 있으며 18일까지 전문사역 총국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받습니다.
43개 전문별 모임 연합감사예배가 지난달 29일 예원교회에서 산업선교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이 감사예배는 2012년 한 해 동안 전문별 모임의 후원과 헌신에 대한 감사를 전하고 말씀으로 새해를 시작하기 위해 준비됐으며 총 400여 명의 전문인들이 예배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핵심 부에는 전문별 모임 임원과 전문인들이 모임을 갖고 1년간 사역 현황을 돌아보고 올해의 전문별 모임 사역 방향 등을 포럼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임마누엘 시카고교회 보스턴 지교회의 비올리스트 디미트리 무리스 집사가 제8회 부산국제음악제에 초청돼 연주합니다. 이번 음악제는 세계적인 거장 첼리스트 정명화, 피아니스트 세리게이 바바얀, 바이올리니스트 김남윤 씨 등이 초청돼 연주하며 디미트리 집사의 공연은 24일과 27일 두 차례 열립니다. 24일 공연은 김남윤 바이올리니스트를 비롯한 각 분야의 거장들과 함께 연주하고 27일은 스타 연주자들이 총동원돼 폐막 공연을 갖습니다. 디미트리 집사는 현재 뉴 잉글랜드 컨설버토리에서 교수로 재직하고 있으며 학교 현장에서 전도운동을 벌여 계속해 다락방이 열리고 제자화된 학생들을 통해 또다시 다락방이 열리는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복음화신문 1월호가 발간됐습니다. 이번 호는 류광수 목사 이단성 관련 공청회의 질의 내용 전문이 실렸고 홍콩 캠프와 아시아 집회, 아시아 렘넌트 대회 내용을 담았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1월은 1차 합숙이 6일 임마누엘 교회, 13일 렘넌트 신학훈련원에서 열리며 전문별 팀합숙은 10일 임마누엘 교회, 팀합숙은 13일 렘넌트 신학훈련원에서 열립니다. 또한 군합숙이 2월 3일 렘넌트 신학훈련원에서 열립니다. 초등합숙과 중고합숙이 7일부터 19일까지 지역별로 열립니다. 오는 2월 22일 열리는 제17차 세계선교대회의 2차 등록이 오는 18일까지 진행됩니다. 회비는 7만 원이며 온라인으로 접수받습니다. 전문사역훈련원 동계 계절학기가 2월 26일부터 3박 4일간 렘넌트 신학훈련원에서 열리며 2월 20일까지 홈페이지에서 접수받습니다. 결혼예비학교가 구정인 2월 10일부터 이틀간 예원교회에서 열리며 청년, 대학생, 부부, 부모, 사역자 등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2월 3일까지 온라인으로 접수받습니다. RUTC 기금 마련을 위한 디사이플 콰이어 정기 연주회가 31일 부산문화회관 중극장에서 열립니다. 렘넌트 지도자 학교가 주관하는 렘넌트 유스 오케스트라 정기 연주회가 15일 영도 어울림 문화예술회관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개신대학원대학교가 2013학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박사과정과 석사과정을 비롯해 사회교육원 목회자 과정과 전문교육과정, 학점은행 학사과정을 모집합니다. 오는 21일까지 접수받습니다. 임마누엘 서울교회 정지윤 성도의 댄스 공연이 오는 8일과 9일 대학로 아르코예술극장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1월 10일 핵심과 산업선교 예배는 임마누엘 교회에서 드려집니다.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2013 원단 메시지 1강이 월요일 오전 10시와 밤 10시에 방영되며 2강은 화요일 낮 12시와 밤 10시, 3강은 수요일 오전 10시와 밤 10시에 각각 방영됩니다. RUTC 방송국 개국감사 예배 녹화 방송이 수요일 오전 10시와 저녁 9시에 방영됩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세계 청소년 수련회가 1차는 월요일부터, 2차는 수요일부터 렘넌트 신학훈련원에서 열립니다. 다음 주 주일은 경남노회 재직 세미나가 주사랑 교회에서 열립니다.
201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성도 여러분 모두 전도자의 삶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rutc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